저는 제가 굉장히 좋은 사람, 아주 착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사람, 사람들 앞에서 나쁘게 행동하지 않고 사람들 좀 생각해주고 배려해주고 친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어떤 순간들을 거치면서 제가 그렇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됐고, 그러면서 정말 제가 괜찮은 사람인가 이런 물음을 저 스스로에게 던지게 됐습니다. 예의라는 것이 굉장히 불편한 것 같지만은 또 서로 예의를 갖추면 또 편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책을 읽으면서 기분 좋은 불편함, 그 다음에 즐거운 불편함 같은 것들이 같이 느껴졌으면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